드디어 와이프 생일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와이프 생일 선물로 첫 차 구매합니다. 이, 이따 꾸미겠습니다. 제 이제 우리 와이프 생일날 제가 이제 와이프 생일 선물로 레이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와이프 나오면 이때 영상을 한번 찍, 찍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자, 시, 우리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전해주, 빨리 와.
네. 아, 왜?
축하해, 자기야.
봐봐.
너, 너 불 붙여줄게.
언니. 아, 이렇게 해야지 잘 나와. 이렇게 사진 찍어. 기다려, 기다려. 사진 찍어.
아, 이미 사진 찍었어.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그냥 해. 그래야지 예쁘게 나와.
아니.
아니, 왜? 응.
어,
원래?
진짜 아주 잊지 않겠어. 우리, 우리 매일 생일날. 뭐냐면 사모가 우리 매일 큰 선물했다. 어. <laughs>
자, 주세요.
뭐해? 아니, 뭐해, 너 나와. 이렇게 하면 안 돼.
인사할게요. 자, 우리 와이프 오늘 생일이고 첫 차 생겼는데 우리 애들 같이 놀러도 많이 가고 하겠습니다. 우리 와이프 그동안 걸어다녀 고생했고요. 자, 우리 와이프 생일 축하해요. 얘들아, 엄마 생일 축하한다 인사해.
너무 고마워.
자, 우리 이제 더 행복하게 해서 나중에 더 좋은 차 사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줘. 엄마한테도 감, 생일 축하 크게 얘기해. 아, 감사합니다.
엄마 그거 빵빵 돼. 가운데 눌러봐 한번.
응?
아니야, 그럼 시끄러워서 안 돼.
그래. 어머.
왜? 왜 어머 이래?
엄마, 엄마, 엄마가, 엄마 첫 차니까 엄마가 뜯는 거지.
엄마의 자동차 언박싱.
어.
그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다니.
엄마 근데 왜 어머 이런 거야?
응?
엄마 좋아서 그래.
좋아서 어, 좋아서.
앉아 앉아.
좋아서.
엄마 안 돼. 새 이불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어. 이런 것도 다 뜯어. 자기 옆에 것도 빼고.
여기?
이랬잖아, 그치?
아, 그런 것도 빼, 빼.
제일 마지막에 할 건데?
누나 있잖아.
아, 그래. <laughs> 김치를 마지막에.
운전할 때 할 건데? 아껴야지.